안녕하세요. 현쌤첼로 현혜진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코드를 잘 연주할 수 있는지 코드 연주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드의 경우 세 음을 같이 연주하는 경우가 있고 네 음을 같이 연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먼저 제가 네 음을 같이 연주하는 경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 음을 같이 연주하는 경우는 피아노 같으면 네 음을 같이 칠 수 있잖아요. 근데 첼로 같은 경우는 네 음을 같이 한꺼번에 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활을 꺾어주면서 연결을 해주면서 소리를 냅니다. 그래서 한 90% 이상이 포르테 굉장히 큰 소리를 낼 때 코드를 사용을 하는데 소리가 풍부하게 나면서 포르테를 표현해줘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코드 연주하실 때 실수하시는 한 세 가지 정도 유형들이 있으세요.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해볼게요. 자, 소리가 한 번에 그 내음을 한 박자에 더 풍부하게 내는 그런 효과를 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실수하신 유형 중에 하나가 앞에 두 음을 너무 활을 많이 쓰시고 뒤에 음들은 연주를 잘 못하시는 거예요. 자, C 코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소리 내셔야 되는데 이렇게 내시는 거죠. 앞에 음을 많이 가시고 뒤에 음은 갈 활이 없어요. 그래서 앞에 음만 많이 내시고 뒤에 음은 소리를 적게 내셔서 소리를 크게 내는데 많이 방해를 해줍니다. 자, 또 한 가지 유형은 활을 꺾어주는데, 자, 이 밑에 음을 내시고 그 다음에 꺾어줄 때 너무 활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쓸데없이 연주하지 않는 부분을 활을 많이 가버려서 소리를 낼 활이 없는 거죠. 소리를 여기서 내주시고 활 바꾸시는데 다 쓰시고 뒤에 음을 연주할 때 활이 되게 부족한 경우입니다. 자, 이것이 두 번째 유형이고요. 또 세 번째 유형은 항상 활 뒤에가 불편하시죠, 여러분들. 그래서 활 뒤에 크게 소리를 내주고 끝나야 하는데 팔이 불편해서 뒷소리를 잘 내주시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것이 세 번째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입니다. 자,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서 좋은 소리, 큰 소리로 코드를 연주할 수 있느냐 한번 설명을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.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면은요. 앞에 너무 활이 많이 가고 그 다음에 뒤에 활이 부족하다고 했으니까 앞에 연주 밑에 저음 연주할 때 활을 많이 쓰시면 안 돼요. 그렇다고 소리를 적게 내시는 건 아니고 적은 활로 포르테를 내셔야 됩니다.
자, 저음이니까 더 팔의 무게를 실으시고 소리를 내되 여기서 활을 많이 쓰시지 마시고 거의 한 4분의 1 정도 활만 쓰시면 괜찮아요. 거의 여기서 반 이상을 많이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4분의 1 활만 쓰시고 그대로 넘겨주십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수하신 두 번째 유형, 줄 바꿀 때 활을 많이 가지 마시고, 자, 그대로 바로 뒤에 위에 두 줄이 그대로 나오시는 거예요. 자, 줄 바꿀 때 활을 거의 쓰지 마세요. 곧장 도소리 나오고 그 다음에 미도는 곧장 여기서 이어서 나가는 거예요. 자, 모션은 둥글게 하지만 굉장히 여기서 활을 붙여서 쓰셔야 돼요. 줄이 바꿀 때 활을 쓰지 않고 굉장히 붙여서 그 다음을 곧바로 나온다. 이게 두 번째 여러분들이 실수하시는 것을 해결하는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활끝을 잘 소리 내는 방법. 이거는 활을 연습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. 여러분들이 한 음을 연주하는데도 활 뒤가 힘드시다면 두 음을 연주할 땐 당연히 힘드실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활끝이 편안하게 소리가 크게 끝까지 내고 활을 띄워야 되는데, 이게 소리가 크게 내주지 않고 힘들게 끝나버리면 소리가 울림을 굉장히 방해하게 됩니다. 그래서 끝음까지 소리를 활 편하게 끝까지 편안하게 내주시고 활을 띄셔야 돼요. 내가 손이 완전히 컨트롤이 되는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. 자, 이제 세음을 같이 연주하는 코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, 이건 표현에 따라 좀 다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둥글려서 소리를 낼 경우 이거 세 줄 정도는 한 번에 소리가 좀 날 수 있거든요. 약간 둥글리면 솔레를 내주고 약간 둥글려서 시로 가는 거죠. 각지지 않게 한 번에 소리가 나듯이 슬쩍 넘어가는 겁니다. 좀 강하게 표현하시고 싶으면은 세음이지만 가운데 있는 음을 두 번 내주면서 꺾어서 표현하셔도 괜찮아요. 다 꺾어 표현하셔도 괜찮고, 또 둥글게 뒤에 내음 화음만 꺾어 표현하셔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코드를 어떻게 연주하는지 코드 연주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. 코드는 활의 배분이 굉장히 중요해요. 어느 곳에서 어떻게 활을 쓸 것인가, 활의 분배를 잘 하셔서 소리 크고 풍성한 그런 코드 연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.